네, 페이서 뉴스 두 번째 컨텐츠인데 김희우님께서 써주셨습니다. 서울식물원의 한낮 육각형인 식물세포 형태로 천장을 설계. 이분은 영화과 나오신 분인데 페이서 처음에 이제 학생기자단 지원할 때 썼던 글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어떤 글을 쓰고 싶냐라고 세 번째 질문에 하거든요. 그때 그 다양한 건축물을 배경으로 삼은 단편 소설 형식의 기사를 써보고 싶다는 문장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무튼 영화과 나온 친구인데 그래서 글 자체가 되게 담백하니 잘 써놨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마곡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이고요. 저희 서울식물원의 간판이라고 하고요. 글을 되게 재밌게 쓰거든요. 잘 보세요. 눈부신 햇빛이 뺨을 때리던 토요일, 마곡의 서울식물원을 찾, 마곡동에 있죠. 여기 이제 김찬종 씨가 이제 설계한 곳이죠. 시스템랩에. 지하철에서 내려 생각보다 꽤 길을 헤맸지만 식물원 입구까지 조성된 길에 푸른 식물들이 나를 맞아주어 헤매는 길은 외롭지 않았다. 날은 더워졌지만 여전히 마음 어딘가 시린 나를 따뜻하게 반겨주는 주인들이었다. 음, 좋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이게 서울식물원 외관이고요. 이거 보면 되게 예쁘게 곡선과 평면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건 넙스 커브로 만든 예쁜 곡선 형태가 되겠습니다. 서울식물원 외관. 네, 그렇게 찾은 서울식물원의 모습은 헤맨 보람이 있는 풍경을 선사해 주었다. 서울식물원의 외관은 삼각형의 픽셀로 나누어진 커튼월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자유로운 나선 형태 뼈대, 그쵸? 건물 밖으로 이제 구조미가 드러난 거죠. 드러나 있다. 무수히 많은 삼각형들로 이루어진 픽셀 안에 언뜻 보이는 식물원 안의 모습이 들어가기 전부터 눈을 간지럽히고 자유롭게 뻗어있는 나선형의 뼈대는 관람객에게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온 지각의 변환을 준다. <laughs> 문장이 되게 좋죠. 그죠? 역시 네. 좀 타전공자들이 쓴 글을 보면 뭔가 좀 느낌이 색달라요. 네, 여기 서울식물원 온실 내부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사람 머리가 삐쪽 튀어나와 있네요. 예. 식물원의 외관에 반해 열심히 창문 사이로 식물원을 훔쳐보다 이곳의 가장 메인 공간이자 테마인 온실, 그쵸, 제일 큰 곳이죠 이게 아마 온실로 들어왔다. 바깥에서 기대한 만큼 식물원의 규모와 풍경은 모든 빛과 사람들을 품고 있었다. 맑은 날의 햇빛을 그대로 비추는 천장과 창문은 대기의 흐름을 만든다. 네, 좋습니다. 또 내려가 볼게요. 위에 이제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이거 온실 천장이라고 돼 있는데 위에가 이제 육각형 프레임으로 되어 있죠. 그쵸? 여기 이제 결구 부분도 보이네요. 예, 여기 서울식물원의 온실이라고 합니다. 서울식물원 온실의 설계를 맡은 예, 시스템랩이죠. 김찬중 건축가는 식물의 세포가 육각형인 것을 보고 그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죠. 이 천장을 설계했다고 한다. 식물이라는 생명을 보호하는 이 식물원이라는 공간에서 식물의 가장 원형을 닮은 이 천장은 이곳에 있는 식물처럼 모든 빛과 공기를 아름답게 받아들인다. 음, 좋습니다. 맑은 날에는 따사로운 햇볕을, 흐린 날에는 촉촉한 공기를 비추어 공간을 더욱 다채롭게 만든다. 마치 살아있는 식물처럼 말이다. 변화하는 공간이야말로 살아있는 건축을 느끼게 해준다. 이곳에 온 관람객들도 그 빛과 공기 속에서 유영하듯 걸어다니며 말이다. 되게 시적인 표현이 느껴지는 문장들이네요. 여기 서울식물원 온실 이 층이라고 합니다. 오, 이렇게 돼 있구나. 되게 멋있다. 그죠? 예. 이곳에 또 한 가지 흥미로웠던 점은 여러 방면에서 같은 곳을 관람할 수 있도록 했다는 점이다.
건물의 외관에서부터 온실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고, 그렇구나. 온실 안에서도 스카이워크를, 여기 이제 걸어다니는 저기인가 보죠. 를 통해 올라가면 오른쪽 사진처럼 키가 큰 식물들은 눈높이에서, 오, 이거 색다른 경험일 수 있겠네요. 밑에서 봤던 식물들을 내려다볼 수 있다. 온실을 다 보고 나오면 온실 출구 옆에는 바깥에 앉아서 온실을 관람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 아, 이게 이 말이구나. 여러 방면에서 같은 곳을 관람할 수 있다라는 게 그 말인 것 같네요. 그죠? 이를 통해 관람객들은 최소 세네 번은 다른 시각에서 식물과 이 공간을 감상하게 된다. 어, 이거를 의도한 거겠죠. 한번 대충 보고 나오는 공간이 아닌 공간에 대한 몰입도와 이해도를 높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설계 자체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야, 이게 뭐죠? 서울식물원 엘리베이터 외관이라고 합니다. 이거 돌아가는 건가 본데요. 그죠? 어, 신기하게 생겼네요. 다 육각형으로, 육각형으로. 네, 그리고 여기는 뭔가 타공이 되어 있는데, 네, 온실에, 아, 이게 스카이워크 통로구나. 예, 온실 스카이워크 통로의 천장 부분이 타공으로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충분히 식물을 관람할 수 있는 이곳은 단순히 자연적인 요소만 보여주는 공간은 아니다. Optical art로 꾸며진 시각적인 예술이란 소리네요. 엘리베이터와 우주선을 떠올리게 하는 스카이워크는 인공적인 직감을 더한 미적 요소다. 식물들과 대조되는 하얀 색감의 공간들은 다소 덥고 답답한 식물원의 공기를 한 번씩 환기해주는 역할을 한다. 아, 환기의 역할을 하는구나. 식물을 위한 공간이라는 직물적인 접근의 공간이 아닌 지각과 상상을 통해 공간을 관람할 수 있도록 하는 한 차원 더 나아간 건축의 요소라고 볼 수 있다. 오, 그런 곳이군요. 좀 내려가 보도록 하면은 서울식물원 야외 정원 풍경이 되겠고요. 음, 사진도 잘 찍었네요. 예, 서울식물원 지중해관 풍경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보통 이런 거 보면은 이런 조금 희, 흰색? 좀 밝은 색의 계단들에 보면은 이렇게 밝은 분위기잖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이런 non-slip이 없으면 진짜 아래를 잘 보고 가지 않으면 헛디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한 색깔로 non-slip 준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서울식물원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닌 나는, 여기 나라는 텍스트가 여기 나오네. 나는 이 식물원이 살아있는 공간이라 느낄 수 있는 이유를 찾을 수 있었다. 결국 이 식물원은 식물과 사람 모두를 품어줄 수 있는 공간, 음, 식물과 사람 모두를 품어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이 숨쉰다고 느꼈다고 하네요. 사람들의 동선을 방해할 만큼 크게 자란 식물들과 제각기 다른 모양의 나뭇잎들, 그것들을 구경하고 공간을 느끼는 사람들의 모습은 햇빛과 공기를 머금고 자라나고 쌓인다. 어, 식물원 야외에 마련된 정원에서 하늘을 향해 손을 뻗는 아이들의 모습, 삼삼오오 이야기를 나누며 식물원을 걷는 사람들의 모습은 또 다른 식물이 되어 이 식물원의 자리를 잡는다. 야, 이 표현이 참 좋죠, 그죠? 서울 한복판에 자리 잡은 도심 식물원의 의미가 완성되는 과정은 이렇게 생성된다. 홀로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제각기 다른 삶을 살아온 생명체들이 하나의 따스한 공간에서 만날 때 이 공간의 존재 가치를 우리는 알 수 있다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이분이 또 다음에 기획된 것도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영화적인 단편 소설처럼 또 글을 쓴다고 하니까 그것 또한 기대가 됩니다. 네, 이 게시물은 김희훈님께서 써주셨고요. 관련된 링크는 유튜브 정보란에 보면 페이서 게시물 링크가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바로 이쪽으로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질문이 있다거나 하면 여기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건 로그인을 하셔야 아마 댓글을 남기실 수 있을 겁니다.